이 구덱이 무슨 뜻인 것 같아?
구덱, 구덱. 뭔가 덮밥.
덮밥?
덮밥. 한국으로 치면 덮밥.
힌트를 줄게.
힌트 하나만
너무너무 쉬운 말이고 너무너무 쉬운 단어고 이런 거 먹을 때 서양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Good.
맞아. <laughs>
진짜.
서양 사람들이 이걸 먹고서는 good good 했는데 사람들이 이게 뭐야? 아까 아 이게 good good 그 good이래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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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good이 이게 구덱이 된 거야.
이게 뭐야? Good인데? 아 진짜 알고 먹으니까 더 웃기네.
웃기지?
야 진짜 어떻게? 이건 뭐예요?
이게 보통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밥이랑 같이 많이 먹는 이런 류의 이제 튀김 과자 같은 게 있어.
라면을 그대로 튀긴 것 같이 생기기도 했고.
왜?
맛있어. 알새우칩.
그치? 우리나라에서 파는 알새우칩이 여기서는 이렇게 밥이랑 같이 먹어, 이런 식으로.
제가 가장 맛있게 먹은 음식이에요.
오. 와, 향 많이 난다.
자, 이게 구덱. 사실은 인도네시아 편 찍으면서 이걸 정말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네네.
약간 지금 정신이 혼미해지고 있어요. 빨리 먹어보고 싶어서.
한번 우리 예,
어떻게 먹는지 한번 알려주면은.
일단은 이 과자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원래 요리 나오기 전에 심심하면 이게 씹어 먹는 그냥 과자거든요. 그냥 이제 평범하게 드시다가 이 안에 있는 구덱이랑 밥은 섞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그냥 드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덱을 이 과자 위에 올려 먹는 걸 추천해요. 네.
그것도 그렇게 먹어도 되고요.
네.
맛있다.
야, 이 과자 맛있는데 나오겠는데 이거?
약간 우리가 아는 그 새우칩.
약간 간이 돼 있네요.
일단 밥이랑 같이 이제 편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이게 맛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생각나는 맛이었는데 먹어봤네.
한나님 굉장히 공격적이신데요?
좋아요, 좋아. 아주 좋네.
혁수 씨도 진짜.
아니.
아, 이게 닭고기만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채소도 있죠.
그게 이제 jackfruit예요.
약간 감자 같은 식감인 거예요?
예, 그게 jackfruit예요. 덜 익은 jackfruit는 되게 떫고 맛이 없는데 이거를 하루 동안 계속 같이 쪄가지고 그 안에 단맛이 같이 뿜어져 나와가지고
약간 매콤 달달한 장조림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개인적으로 이거 드셔보셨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걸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먹고 드시고 뭔지 맞춰보세요.
이건 생긴 거는 약간 편육처럼 생겼어요. 네, 생긴 거는 편육처럼 생겼는데.
특이하다.
음?
식감은 유부 향인데요?
되게 유부 같아요, 유부.
닭, 해파리.
돼지 아니야?
돼지 같은데?
소 껍질이.
이게 소래야?
얘네들은 소 껍질을.
그 수구레, 수구레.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약간 돼지 껍질과 비슷한데 이거를 요리에다가 꼭 넣어가지고 같이 먹더라고요.
맛있다.
와, 이건 진짜 새롭다.
진짜 방송 보면서 너무 궁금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먹어보니까 낯선 그런 맛이 하나도 없고 굉장히 뭔가 인도네시아 갔다 온 느낌이 딱
맞아. 진짜 좋다.
그죠, 그죠.
저세상 치킨의 맛을 찾아서 닭학다식 견문록 치킨로드.